눈이 있어서 멋있네. 따로 가서 막 하우스가 저거 따로 있고 그런 걸로 주고. 아, 이게 이렇게 심한지 몰랐네. 너무 심하다. 아니, 내 말을 푼다고 뭐라는 게 사람 아무도 없는 데서 내 집에서 몸을 들여서 뭐 언젠가는 큰 거야. 내가 뭐라 되는 게 아니라 추우니까 얘기를 그 사람들이 그냥 해라. 얼굴 인터넷 올려버리고 어떻게 하려고 그래. 이거 이거 카메라 도과장이 왜 그래가지고 그 사람 신고를 해서 그렇게 된 거냐고. 아우, 왜 여기서 그러냐고 포장을 했다고. 아, 나 포장 좀 별로. 아, 오자소리 하지 마. 내가 안 오면 혼자 다니라고. 안 다닌다고. 아니, 내가 지금 나쁜 말을 했냐고.
와, 엄마, 이야.
몰라.
엄마 여기 물개 있어, 물개. 여기 너무 멋있다.
지금 말 안 듣게 안 하면 되지, 혼자.
어디다 주냐?
<laughs> 귀여워.
먹어봐. 맛있어, 먹어봐. 아우, 이런 맛 처음이야.
여기, 근데 여기 정상 아닌데, 얘, 얘들아 정상이 아닌데 너네 왜 여기 있니? <laughs>
아니, 노적봉에서 많이 있다며. 이리 와. 아유, 먹어. 이리 와. 어, 니네 먹어. <laughs> 아유, 이쁘다. 너무 이쁘다.
너네 여기서 뭐 먹고 사니?
아, 캔그릇을 안 가져왔네.
귀여워.
아. 그래, 그렇게 먹어야지. 얘도 달랜다. 이리 와.
육개장은 먹는 게 아닌 걸 아나 봐. 똑똑한데?
아우, 야.
재줘야지, 이제 교대로 줘야지.
아우, 씨. 빨아 먹어, 빨아. 아우, 씨. 얘 얼굴을 이렇게 조그만 했냐. 아유.
아직 애기인 것 같은데?
응. 얘는 핥아 먹는다. 핥아.
언제 나왔냐, 집에서?
뚜루뚜루 뚜루. 어, 얘네 많다. 마중 나왔어. 마중 나왔어. 올라가. 이리 와. 때려, 똑같네.
안녕.
뚜루뚜루. 얘네 뚜루뚜루 있잖아.
고양이 놀아주려고 갖고 왔어, 이제. 놀아주려고.
아, 얘네 가져왔네.
귀여워.
얘네.
어머, 너네 다 여기 있구나.
그냥, 얘네.
세상에.
저, 민규야, 네 가방에 있잖아.
아, 귀여워.
착한 애가 있고 나쁜 애가 있고.
너네 왜 다 노래? 어머, 다 노란 애들밖에 없어. 왜 울어, 왜?
아, 경진아, 네 가방에 저거 있잖아. 얘네 먹을 거 달랜다.
착한 애 아니니?
아이고, 배고파.
빨리 꺼내래, 빨리빨리.
네 가방에 쭈루쭈루 있다고.
아이고 난리 났다. 저 저희 쪽에 네 마리 더 있는데.
얘들아, 일로 와.
또 있어?
어디?
예, 한 여섯 마리에서 저 저기 반대쪽.
어디?
그러면 이십 마리.
그, 요, 반대쪽에? 아, 저쪽에?
저기 쪽.
얘들아, 일로 와봐.
여기, 요거, 여기?
예, 이 돌 넘어.
아, 못 갔다.
그, 요거, 요거 남았는데? 저기를 너무 많이 죽었나 봐. 세 마리 있는데 속하게 죽었는데. 깡통도 없어. 차에 있는데, 아유, 다섯 개 다 가져왔어.
형, 나 잘 못 갔어.
어 있다 원을.
얘 토했다. 갑자기 먹더니.
어전에.
너무 급하게 먹었나 보다.
에이, 급하게 먹었어. 그래.
어. 근데 얘네 이거 다시 먹을 텐데. 저 토했던 거.
다 먹어. 그냥.
되게 많다, 너네.
아이고.
야, 이거 먹을래?
아직 깜짝 놀랐나 봐.
먹을래? 이거 줘요, 내가.
아래쪽에 한 마리도 없을 것 같아.
얘가 스무 마리래요. 스무 마리. 스물네 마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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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구개 네 마리하고 인터넷 떴어요.
어떻게 알아요?
아.
누가 올렸어요. 등산객들이 다 올렸어요. 먹이 가져와서 간식 주고 젊은 사람들이 이 등산 올 적마다 간식을 가져와서 이렇게 주는 거야.
어, 이렇게 먹을 때.
애들. 자,
안녕.
갑시다. 안녕.
안녕.
경진이 가방 메고 장가. 나는
누가 이제 가는 거야. 글로 왜 가?
다시 왔던 길로 가는 거야?
안녕.
야, 아니, 가다가 이리로 내려.
고양이 있으면 뭐야? 먹을 거 하나도 없는데. 고양이 있대, 경진아.
고양이 있어, 고양이.
뜬금없이 거기 있어?
몇 마리?
한 마리.
어머.
걔만 왜 거기 도태됐지?
먹을 거 없어. 먹을 게 있어야지, 지. 등산에 다 팔았나?
어디? 어디? 아빠 어디?
와.
먹을 것도 안 주네.
어디로 갔어?
어, 여기 있어. 와.
상태 좋아?
상태 좋겠지. 산에 사는 앤데. 어디?
뭐 있잖아, 이거.
어, 그러네? 어머.
노란해?
어.
응? 왜 외톨이로 있어? 쟤네 좀 멋있다, 얘. 지나간 사람이 줬나 봐. 먹이 달라 그러는 거 보니까. 이게 뭐로?
위에서 우리가 위에 애들한테 다 뿌려주느라 없어, 얘들아.
불쌍하다 걔나 얘네 달라고 하는데 다
사료가 한 톨도 안 남았어.
쓰레기 먹다 마는 거 그거 쭈루쭈루.
거기 있는 거 어떻게 짜서 모아서 주면 안 되나?
그래 가봐. 없을걸?
배가 근데 많이 고픈 것 같은데?
그냥 가, 왜 그냥 가냐고 뭐라 한다.
합창하는데?
어제
미안해, 먹을 게 없어. 에, 다 줬어, 위에 층에 애들한테.
큰일 났다. 아 저기 누가 사료 누가 줬었네.
왜 우리 거, 왜 우리 거 안 남겨놨나?
응. 내가 멀지.
걔네만 주고.
안 돼.
우리도 입인데.
아니야 쭈루쭈루 그거 훑어봐 봐봐.
우리도 입인데.
뭘 줘.
아니 봐봐. 어 없어.
빨리 내놓으라.
입만 벌어져.
내놓으라.
없는데?
어, 간다. 먹으려고.
없어. 얘 걔들이 배고팠나 보다. 큰일 났다. 하나도 없는데? 다 준 거야. 저기서 줬다고 봐.
<laughs> 엄마 너무 웃겨. 봐.
그래, 없어라.
<laughs> 확인 사살 시켜준 게 더 웃겨.
없지?
봐. 자, 봐라. 없지?
빨아먹으면. 어머, 어떡하네. 엄청 배고픈가 보다.
한 톨이라도 나오면 주세요. <laughs> 그러는 것 같아.
배 엄청 고픈 거지?
어떡해. 다른 애들이 먹다만 거 빨아먹고 있어.
아우, 없다. 아니.
미안해, 얘들아. 너무 다 남봉꾸처럼 다 뿌리고 왔어, 위에다가. 엄마 왜 싸워, 왜 싸워?
어머, 큰일 났다. 어머, 안 나와. 아우, 어떡하냐.
위에 애들한테 너무 뿌려대서.
아, 차에 있는데, 얘는. 애, 얘도. 큰일 났다.
앙왕.
그래, 사람 지나면 뭐 주는 줄 알고 막 나온 줄라 그러네.
음. 아니, 저왜 그릇이, 빈 그릇이 있잖아.
아유.
누가 그랬어? 누가 다 먹었어?
어, 없네.
너네 거 안 남기고 누가 다 먹었어? 미안해.
깡통도 차에 있단 말이야. 없어. 미안해.